CBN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전하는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은 8월 14일 일요일입니다. 기도력 제목은 기적입니다. 전도사님께서 주제 말씀 읽으시겠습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마태복음 7장 7절 말씀입니다.
찬미가 346장 노래하리 나의 구주. 이 찬양을 들으시고 전도사님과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노래하리 나의 구주 또 그 놀라운 사랑 내게 자유 주시려고 십자가를 지셨네. 노래하리 나의 구주 그의 피로 사셨네. 십자가에 달리셔서 나의 죄값 치렀네. 전파하리 놀라운 일 나의 잃은 영혼을 크신 사랑 자비로서 거저 속량하신 일. 노래하리 나의 구주 그의 피로 사셨네. 십자가에 달리셔서 나의 죄값 치렀네. 노래하리 나의 구주 또 그 무한한 사랑 사망에서 생명으로 나를 인도하셨네.
노래하리 나의 구주 그의 피로 사셨네. 십자가에 달리셔서 나의 죄값 치렀네.
나타샤는 재정 문제, 가족 문제로 골머리를 앓고 있었다. 그런 그에게 성경 공부 간판이 눈에 들어왔고 혹시 성경이 삶의 해답을 줄 수 있지 않을까 싶었다. 전화를 걸었고 어느 목회자가 전화를 받았다. 나타샤는 그에게 성경 공부 간판을 보고 전화했다고 말했다. 어떤 간판이요? 목회자는 무심결에 그렇게 물었다가 곧바로 말을 바꾸었다. 아, 그 광고 말씀이시군요. 하지만 그의 교회는 간판을 내건 적이 없었다. 당연히 그 목회자도 자신의 번호를 공개한 적이 없었다. 나타샤가 그에게 전화한 것은 기적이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나타샤는 그 목회자에게 성경을 배웠고 예수께서 그의 삶에 평안과 빛을 선사하셨다.
성도님들께서는 기적적인 경험을 체험하신 적 있으신가요? 우리는 간혹 간증을 들으며 위기의 때에 알 수 없는 힘, 마치 천사의 손이 보호해주는 듯한 이야기를 들을 때가 있습니다. 오늘 기도력 말씀의 주인공인 나타샤도 인생의 문제의 순간에서 우연한 계기로 교회와 연결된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목회자가 교회 간판을 내건 적도 없는데 어떻게 나타샤는 목사의 번호를 알고 전화를 걸 수 있었을까요? 일반적으로 이해되지 않는 상황이지만 그러한 상황 속에서 성령님께서 개입하심을 우리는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이야기들을 들으며 우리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임재와 기적적인 체험들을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부르면 답하겠다고 하셨다. 또 크고 놀라운 일을 보여주겠다고 약속하셨다. 기적은 놀라운 일이 아니다. 하늘 아버지께서는 홍해를 가르셨고 광야에 만나를 내리셨으며 바위에서 물이 샘솟게 하셨다. 지금도 하나님은 은혜의 기적을 베푸신다. 병자들이 낫고 재정적인 복을 받기도 한다.
우리가 우연이라고 생각하는 일들이 사실은 하나님의 섭리이다. 하나님은 인간의 지혜로는 불가능한 방식으로 모든 상황과 사건들을 지휘하신다. 우연이란 하나님이 조용히 일을 처리하는 방법이라고 누군가는 말했다. 하나님께는 대단한 일을 기대해도 좋다. 존 녹스는 나라 전체가 예수님을 믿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구했다. 조지 밀러는 굶주린 아이 300명과 머리 숙여 기도하면서 아직 수중에 있지도 않은 음식에 대해 축사했다. 아멘 하며 기도를 마친 뒤 몇 분 만에 누군가 문을 두드렸다. 제빵사가 고아들을 위해 전날 밤부터 만든 빵을 가져온 것이다. 그리고 다시 누군가 문을 두드렸다. 고아원 앞에서 수레가 망가진 우유 배달원이었다. 그는 아이들에게 우유를 주어도 되겠냐고 밀러에게 물었다. 하나님은 지금도 기적의 하나님이시다. 여전히 그분은 기적을 일으키며 사람들의 마음을 이끄신다.
우리는 하나님의 모든 방법들을 다 이해할 수는 없습니다. 혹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인간이 신의 모든 것을 알고 이해하게 된다면 그 존재는 더 이상 신이 아닐 것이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사람의 지혜로는 이해하기 불가능한 방식으로 하나님께서는 모든 상황들과 사건들을 지휘하십니다. 우리 인생에 어떤 것들이 필요하십니까? 재정, 집, 안정적인 직장, 마음 맞는 동료들, 교회. 오늘 기억절 말씀은 주님께 우리의 필요를 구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구하고 찾고 두드리면 우리에게 열리게 해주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더 나아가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생각으로 가장 좋고 필요한 것을 구했을지라도 하나님 보시기에 더 좋은 선물들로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십니다. 믿음의 선조들의 경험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고 또 악을 선으로 바꾸실 수 있는 우리 하나님을 의지하시며 우리의 모든 필요를 주님께 구하는 그런 믿음을 갖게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기적이 우리의 삶 속에서도 충분히 일어나게 됨을 확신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으로 주님 앞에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때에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그분의 품에 빠지게 되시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저희를 사랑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새로운 생명으로 우리에게 매일 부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저희 머리로 이해하려고 하기보다는 믿음의 눈으로 주님의 일들을 따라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저희 삶 속에서도 주님을 경험하는 기적이 체험이 되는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지홍 황고은 선교사 부부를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선교지의 사회적, 경제적 안정을 주님 돌보아 주시고 주님의 종들이 어려움 없도록 살펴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